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. 까미도 그렇고 이로도 그렇고 나는 왜 이렇게 다 잃기만 하는 건가. 너무 슬퍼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나는 이로라도 구해야지 뭐 어쩌겠나. 무이도 잡힌 건가? 아니 우리 까미. 까미도 잡힌 건가? 이로랑 같이? 안 돼, 까미야, 이로야. 내가 간다. 이제 까미 없이 나 혼자로 해야 되네. 나 혼자서 이 난관을 어떻게 하지? 바람이 너무 거센데? 바람이 너무 거세. 아, 까미도 이로도 아무도 없네. 내가 간다, 까미야. 너도 구해주마, 이로, 까미. 근데 다 잡아가서 어디 쓰는 거지? 아, 둘 다 잃어버렸으니 절망할 만도 하지. 바람이 너무 세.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어. 사막에서 물도 안 마시고 이게 무슨... 나도 죽는 건가? 또 그 꿈. 위로를 잃었을 때의 꿈. 이로! 이로! 무이! 이로랑 무이 둘 다 같이 있는 건가? 기다려! 이로! 기다려. 나도 같이 가게. 나만 두고 둘이서 놀지 말게. 이런 장면을 보고 싶은 거. 근데 둘 다 잡혀갔어. <laughs> 응? 여기 어디야? 에? 누가 날 데려온 거지?
왜? 1호? 무이가 할 순 없으니까 이런, 아니 까미지 참. 까미가 이런 일을 할 수 없으니까. 걷는다. 내 새로운 동료가 되어줄 친구인가? 근데 그냥 가는데? 인사는 생략한다. <laughs> 어? 응?
<clears throat>
일어났구나. 죽은 줄 알았다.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야.
Tiai.
Tiai.
감사합니다.
Ona. La. Na.
나는 라나예요.
Rakuen.
뭐라고?
Ra. Quen.
아퀸?
Tatane.
Lana Pama omena.
뭐지?
Moi. Ilo.
무이와 1호가 저기 잡혀갔네. 난 가야 하네. 내 가족 구해야 되네.
Tilai, Lana.
포기하라고?
Olai Rakuen.
따라오라고? <laughs> 부축해줄까? 업고 가도 되나 혹시? 이 사람도 가족을 잃었구만, 마을 사람들. 이게 뭐에 대한 건지 이렇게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읽을 수가 없. <laughs> 너무 느려.
<laughs>
어?
Meno.
뭐가 일어난 거지? 전원을 켜서 뭐 어쩌라구나. 뭘 말하고 싶은 건가? 어? 에? 이걸 하라는 건가?
171 101 100 101 10 19 1 0 1 0 010 011 010 010 0 1 0 0 1 1. 이거 아닌가? 어, 일어났다. 뭐지 그럼? 이게 110이구나. 가자. 이번에야말로 진짜로. 이렇게? 됐다.
Yeah.
으. 우. 까미? 까미 영혼이 들어온 거니?
Oh.
오, 내 새로운 친구가 되어줄 모양이군. 미자 돌림으로 너는 미미해라. 까미, 미미. 가자, 미미. 이로와 까미를 구하기 위해서. 오, 짱 빨라. 가자, 미미. 달려. <laughs> 와, 그냥 왔으면 그냥 죽었겠는데? 오호, 이거 타이밍 맞춰서 눌러야 되네. 안 보고 있으면 놓치겠는걸? 어! 1호, 까미! 내가 곧 갈게, 기다리거라. 와, 채팅창 쟤 못 볼 것 같아. 이거 놓치면 안 되니까. 아우, 예. 속도감 최고. 볼륨 최대로. 이게 안 되나? 루시우 이속. 미미! 안 돼, 미미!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사라져요. 여기가 맞았구만. 아이고, 우리 미미. <laughs> 나 이름 지어준 지 1분도 안 됐는데, 미미야. <laughs> 또 하나의 친구를 잃었어. <laughs> 나는 개똥벌레인가. <laughs> 친구가 없는 거. 우리 미미 장례도 못 치러줬는데. <laughs> 우리 미미. 다음 친구를 기다려야지. 아, 없어. 난 없는 거야. 가자, 가자. 여기서 왜 어쌔신 크라이드를 해야 되냐. 저거 칠 수 있겠다. 여기에 갈 수 있게 해주는 거구만. 이 정도? 이거 움직일 수 있네? 아, 이게 안 되네. 그럼 요건? 뭐 어떻게 해야 될까, 이거? 붙냐? 붙네?
여기서 점프, 점프 한 다음에 여기로 쭉 점프하면 되겠구만. 내 점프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대충 일단 이 정도로 해보겠다. 안 되면 그 다음에 멋있갱이를 해보는 것으로. 가자. 여긴 됐다. 야! 아우, 됐다. 오, 쉣. 없네, 없어. 나 없는 사람. 어떻게 하지? 까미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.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겠다. 얘 어디로 가는지. 뭐야? 뭐야? 뭐지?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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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S. 가자. 아니야? 아, 맞네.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이라는 도전과제가 달성됐다. 우리 까미와 1호 를 찾아야 해. 방종도 해야 되는데 지금 돌이킬 수가 없구만. <laughs> 여기까지 와서 돌이킬 수가 없어. 몇 분 남았는지만 알려주면 정말 좋을 텐데 아무도 모른다고 해가지고. 배도 고파. 나 지금 저녁도 안 먹고 지금까지 이러고 있네. 아, 배고파.
다들 온 김에 유튜브 구독, 치지직 팔로우, 숲 즐겨찾기 한번 부탁하네. 아, 이거? 그거. Planet of Lana. Last는 어디서 한 건가? 거의 마지막에 온 것 같긴 한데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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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또 지지직거려. 뭐야, 이번엔. 어떻게 할 건데? 얘 어떻게 움직일 건데? 응. 저거를 딸까? 캐낼 것 같은데. 6시간 정도라고? 아, 나 12시에 끝나겠는데, 그럼? 어우. 한 30분 남았나? 아, 이쪽이다. 빨리 내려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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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 한번 쉬었다가 가는 것이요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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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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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휴. 성공. <laughs> 젠장, 너무 징그러. <laughs> 아니, 징그러운 거랑 별개로 너무 잔인하지 않나, 이거? 우리 까미 있으면 어떡하나? 우리 까미? 우리 까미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? 어, 까미! 어, 우리 까미! Oh my god! 안 돼, 안 돼!
넘어갔다, 넘어갔다.
Moi! Imaki!
기다리게. 내가 곧 가겠네, 무이. 무이, 조금만 기다려주게. 내가 그대를 구하러 가겠네. 아니, 우리 까미. 까미야. 아이고, 안 된다. 우리 고양이는. 우리 까미. 까미, 또 저기. 여기 아주 난리 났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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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디로 가야 되지, 근데? 죽었다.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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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숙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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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. Holy shit. Holy, holy shit. 이게 진짜 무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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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까미 구하러 가야 돼. 까미! 까미야!
Moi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! 안 돼!
Yeah! Moi!
안 돼, 안 돼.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, 우리 까미를? 뭐에 쓰려고, 까미를? 이거 조정할 수 있나? 아, 이걸 조정할 수 있네. 이거 어떻게, 이걸 뭐 해? 오, 오. 넣어주기, 이거. 넣어달라니까? 뛰어봐. 여기 뭐 있다.
이건 뭐지? 얘를 움직일 수 있네, 이제. 얘 움직여서 뭐 어쩌라고? 아, 이거. 아, 좀 밀어봐, 이거를. 안 밀리나? 얘 옆으로 갈 수도 없고. 나비를 구해야 되는, 아니, 우리 까미를 구해야 되는 건가? 아우, 아우, 진짜 조작감 개구린 것 좀 봐라. 아, 됐다! 아, 휴. 휴. 그래도 이거 가지고 어디로 가라고? 저 위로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. 저 위에 노란색 깜빡깜빡거리는 건 뭐 아니겠지? 내가 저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? 나갈 수 있는 게 맞아? 너무 멀지 않을까? 일단 도전해봐. 아니면은 뭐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걸 찾지. 올라가지지가 않는데? 조금 더. 안 올라가죠, 이거? 어떻게 해야 되지? 뭘 해야 되는 거지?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? 이거 왜 갖고 온 거지? 들어간다. 나온다. 나비야! 아니, 까미야! 우리 까미 곧 구해주겠네. 기다려보게. 아, 할 수 있어. 아까 같은. 조작감이 그지 같지만 해냈네.
Mui!
<clears throat> 까미야.
Alaiki!
아이고, 다행이다. 무사해서 다행이야.
Die! Ima mui!
아유, 다행이네.
Ho mui! Neno! Alai!
<laughs> 아, 쓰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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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무지막지하게 쓰담, 쓰담. 아, 다행이야. 까미야, 이제 가자.